화면을 꺼도 음악은 계속 재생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톡톡입니다. 휴대폰이 점점 어려워진다고 느껴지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갤럭시에는 버튼 몇 번만 누르시면 훨씬 편해지는 기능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복잡한 설명은 빼고 꼭 알아두시면 좋은 숨은 기능 13가지를 화면 보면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대부분의 그 기능들은요, UI 6.0 이상에서 설정이 가능하실 거예요. 네, 스마트폰 사양이 혹시 너무 오래된 거는 적용을 하실 수 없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가 버전이 뭔지 궁금하다 하시면 그거부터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스마트폰 화면에 위에서 밑으로 쓸어내립니다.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주십니다. 그런 다음 화면을 밑에서 위로 쭉 올려보시면 제일 아래에 보시면 휴대전화 정보라고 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소프트웨어 정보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내 스마트폰의 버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걸 보시고 아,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스마트폰은 요런 버전이구나 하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능부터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실 건데요. 첫 번째는 배터리 보호 기능입니다. 위에서 밑으로 스마트폰 쓸어내리시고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화면을 위로 살짝 올려주시고요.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가시고요. 배터리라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터치를 하시고요. 배터리 보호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 보호 기능을 이렇게 체크해서 켜주시고요. 배터리가 충전이 되다가도 100% 충전되고 나면 충전을 멈춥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잔량이 95%로 떨어지면 다시 충전을 해서 과충전을 막게 됩니다. 이렇게 해두시면 배터리의 수명이 더 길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배터리 보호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요, 유튜브 프리미엄 없이도 백그라운드에서 유튜브 음악을 계속 들으시거나 소리를 들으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보통 유튜브에 들어와서 이렇게 노래를 선택을 해서 들었어요. 그러고 홈 버튼을 눌러버리면 노래가 멈춰지게 됩니다. 홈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을 끄셔도 유튜브에 있는 노래가 계속 들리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하시려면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삼성 인터넷 앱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삼성 인터넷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유튜브를 검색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음악이 들리죠.
요때 아래쪽에 가로선 3개짜리 버튼을 터치를 하시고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메뉴가 나타나면 유용한 기능을 터치하시고요. 백그라운드에서 재생 터치하셔서 켜짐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의 백그라운드 재생을 켜셨다면 다시 한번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가로선 3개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데스크탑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이 데스크탑 사이트를 터치를 합니다. 자, 이제 음악을 들어볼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홈 버튼을 눌러도 음악은 계속 재생이 됩니다. 심지어 화면을 꺼도 음악은 계속 재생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기능은요, 문서를 스캔하거나 텍스트를 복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보통 스캔을 하시려면 앱을 다운로드 하셔서 스캔을 하시는데 그냥 카메라로 찍으셔서 바로 스캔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여시고요. 스캔하고 싶은 내용을 비춰줍니다. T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텍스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때 아래쪽에 보시면 스캔이라고 있습니다. 스캔에 터치를 하시면 스캔할 부분을 조절을 해서 저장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로 간단히 찍으시고 저장하면 이렇게 스캔이 아주 쉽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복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다시 책을 비췄고요. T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비춰진 화면에서 텍스트만 추출을 해서 화면에 보여지게 되죠. 복사를 누르시고 붙이고 싶은 곳에 붙이시면 요 글이 그대로 붙어지게 됩니다. 저는 방금 복사한 텍스트를 나와의 채팅에 한번 붙여봤는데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텍스트를 스캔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내가 비춰준 화면 중에 텍스트만 추출을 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붙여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사진 속에 있는 그림자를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전에 그 장면의 사진으로 한 장을 찍었는데요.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는 게 확인이 되세요. 요거 지우시는 방법은 아래쪽에 연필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연필 모양 아이콘을 터치를 하시고 동그라미 4개가 있는 버튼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 동그라미 4개 있는 버튼을 터치합니다. AI 지우개를 터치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요거는 나중에 누르시고요. 바로 위에서 그림자 지우기, 이 그림자 지우기를 선택을 하시면 깔끔하게 그림자가 지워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서클 투 서치 기능입니다. 궁금한 내용을 화면에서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화면 위에 동그라미를 그리면 구글이 바로 검색을 해주는 기능인데요. 자, 만약 특정한 사진에서 이 사진의 위치가 궁금하다. 그러면 아래쪽 홈 버튼을 꾹 누릅니다. 그리고 화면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보시면 이 화면에 이렇게 위치 나와지죠. 조금 전처럼 이렇게 특정한 장소를 찾으실 때도 쓰실 수가 있고요. 쇼핑을 하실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제가 네이버에 들어왔더니 이런 게 하나 떠 있어요. 요거를 홈 버튼을 길게 눌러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아래쪽에 제품과 연결이 되어 있는 이렇게 사이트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실 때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홈 버튼을 꾹 누르시고 동그라미를 그려보시면 바로 검색을 해주니까 굉장히 편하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캡처를 하면 내비게이션 바까지 같이 보여지게 되잖아요. 요거 없으면 더 깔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캡처를 하실 때 깔끔하게 화면 캡처하고 스크롤 캡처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스마트폰 위에서 아래로 쓸어 내리시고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설정입니다. 그리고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 주세요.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가 있습니다. 터치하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켜주세요. 자, 이렇게 켜놓고 다시 한번 캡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캡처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에 배터리 잔량 안 보이죠? 그리고 아래쪽 홈 바 있는 그 내비게이션 바도 안 보여지게 됩니다. 훨씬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캡처했던 요 화면은 아래쪽 내용이 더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캡처를 하시면 내가 화면에 보이는 부분만 캡처가 되잖아요. 아래쪽으로 더 캡처하고 싶다 하시면 자, 캡처를 먼저 한번 하시고요. 자, 캡처를 하고 밑에 보시면 아래로 내려가는 요 꺽쇠 두 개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긴 문서도 캡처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설명드릴 거는요. 우리가 캡처를 할 때 이렇게 한 화면 혹은 긴 화면이 아니라 이 화면에서 특정한 부분만 캡처를 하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필요한 부분만 캡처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엣지 패널을 이용해서 AI Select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특정한 부분만 저장 혹은 공유가 가능합니다. AI Select 엣지 패널을 사용을 하시려면요. 자, 위에서 밑으로 한번 쓸어내려 볼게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누르시고요. 여기 돋보기에서 돋보기를 터치하셔서 여기에다가 엣지라고 한번 적어봅니다. 그러면 엣지 패널이 있어요. 요거 활성화되어 있는지 먼저 한번 보시고요. 엣지 패널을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엣지 패널 글자리 한 번 더 터치하시고요.
이 패널을 터치를 하십니다. 그리고 도구에 들어가서 필요한 패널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도구도 열어놨고 앱, 클립보드 이렇게 세 개를 열어놨는데요. 필요한 거 선택하셔서 열어두시고 뒤로 가게 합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핸들을 눌러보시면 핸들의 위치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핸들의 위치를 오른쪽 혹은 왼쪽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핸들의 색깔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우리 시니어 선생님들은 핸들의 색깔을 흰색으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화면이 만약 밝다면 해놓으시고도 이게 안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을 조금 진한 색깔로 선택을 하시고요. 투명도는 중간쯤으로 놔두시고 이 크기를 너무 작게 하시면 여기 손으로 좀 끌어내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한 중간쯤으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엣지 패널이 뭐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막대기 같이 생긴 거 있죠? 요게 엣지 패널입니다. 이거를 손으로 가볍게 쓸어서 밖으로 빼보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지게 되는데 요게 엣지 패널입니다. 자, 이 엣지 패널을 이용을 해서 특정한 부분만 한번 캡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고 계신 화면에서 내가 캡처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 하시면 엣지 패널을 여시고요. 여기에 AI Selector입니다. 위에 보시면 이 AI Select를 터치를 하시고 원하는 영역을 누르거나 따라 그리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이 그림만 한번 이렇게 네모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만 영역이 지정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 부분만 캡처가 돼서 저장이 되게 됩니다. 다시 AI Select를 누르시고요. 원하는 부분만 따라 그리고 공유를 하고 싶다 하시면 점 3개 되어 있는 공유를 누르시고 원하는 곳을 선택을 하시면 공유가 가능합니다. 저는 나와의 채팅에 공유를 해봤고요. 그랬더니 요 그림만 캡처가 되어서 공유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I Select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화면에서 특정한 부분만 캡처를 하실 수도 있고 공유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AI Select를 한 번 더 써보실 건데요. 그림이나 이런 캡처가 아니라 글자를 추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정 텍스트 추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예제로 광고 메시지를 하나 열어놨고요. 여기에서 엣지 패널이 엽니다. 그리고 AI Select를 다시 선택을 하시고요. 내가 이 많은 글자 중에 특정한 글자만 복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 글자만 이렇게 손으로 쭉 꺼주세요. 그러면 그 글자만 블럭이 잡힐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T 모양을 터치를 하시면 아래쪽에 고정, 복사, 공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복사를 누르면 클립보드에 이 글자가 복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붙이고 싶은 데다가 붙여 넣으면 저 여기다 바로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복사한 글자를 바로 붙이실 수가 있겠죠. 계좌번호나 특정한 글자 복사하실 일이 있으면 AI Select 기능을 사용하셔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혹은 내가 스마트폰 화면 위에 고정을 시켜 놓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엣지 패널을 여시고요. AI Select를 엽니다. 그리고 고정하고 싶은 글자를 쭉 꺼주세요. 여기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요 압정 모양 보이시죠? 요거 압정처럼 생긴 거, 요 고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요 글자가 요렇게 위에 고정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때 만약 노트 앱이나 다른 데 내가 붙여 넣어야 되겠다 하시면 요렇게 보시고 똑같이 적으실 일이 있다면 요렇게 적어주시면 간단히 입력이 가능하겠죠. 요거를 지우실 때는요, 고정된 이 메시지를 선택을 가볍게 하시고 X를 누르시면 지워지고요. 다운로드를 누르면 갤러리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특정한 텍스트를 추출을 해서 복사를 하거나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AI 사진 합성 기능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갤러리에서 우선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에서 특정한 부분을 지우고 싶다 하시면 아래쪽에 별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별 모양 아이콘을 터치를 하시고 지우고 싶은 사람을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사람이 선택이 됩니다. 요때 위에 지우개를 눌러버리시면 투명하게 바둑판처럼 보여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되셨으면 아래쪽에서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사람이 지워지고요. 그 뒷배경, 원래 사람이 있던 데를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본은 이런 사진이었고요. 요게 지운 사진입니다. 자, 조금 전에는 인물을 삭제해 봤는데요. 이번에는 인물을 한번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 아래쪽 별 모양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이동하고 싶은 거를 꾹 누르지 말고 이번에는 드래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요 위에 돌멩이 한번 옮겨 볼게요. 꾹 눌러 가지고요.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생성을 눌러 볼게요. 그랬더니 요 위에 있던 돌멩이가 요쪽으로 <laughs> 이동한 거 보여지시죠? 자, 이렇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생성형 편집은 UI 6.1 이상부터 가능하고요. 이번에는 UI 8.0 이상부터는요, 스케치 변환과 합성 기능도 생겼습니다. 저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카피바라 이미지를 선택을 했고요. 아래쪽 별을 다시 누릅니다. 스케치 변환에 클릭을 터치를 합니다. 스케치 변환에 터치를 해서 요 카피바라한테 안경을 한번 그려볼게요. <laughs> 그래, 대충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생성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 사진을 하나 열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또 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인물 사진을 선택을 하시고 별을 누르시면 생성형 편집, 스케치 변환, 더 옆으로 가시면 인물 사진 스튜디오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인물 사진 스튜디오를 누르고 아래쪽 코믹, 3D 캐릭터, 그리고 수채화, 스케치, 여기에서 스케치를 한번 선택을 해서 생성을 시켜보겠습니다. 스케치 기능을 이용해서 다른 이미지처럼 만드는 것도 보여지시죠? 이것도 수채화도 있고요. 3D 캐릭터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멋지네요. 자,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저장하고 싶으시면 아래쪽 저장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요. 스마트폰을 쓰실 때 이 알림을 분류별로, 알림 그룹별로 묶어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쌓여있는 많은 알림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시는 방법은 스마트폰 위에서 밑으로 쓸어내리시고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알림을 터치를 합니다. 고급 설정을 터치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앱별 알림 카테고리 관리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거를 켜주시면요. 알림이 올 때마다 하나씩 다 쌓이는 게 아니라 종류별로 이렇게 종류별로 알림이 쌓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설명드릴 건 글자를 읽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뭐 약의 성분이라든지 혹은 뭐 약관이라든지 이렇게 글자가 굉장히 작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내가 직접 보기가 좀 어렵다 하시면 사진을 찍으시고요. 갤러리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눈 모양이 있어요. 눈 모양. 요 빅스비 비전이고요. 이 빅스비 비전을 선택을 합니다. 빅스비 비전을 선택을 하시면 텍스트만 얘가 추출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보시면 요 글자들이 있는데 글자 읽어주기를 선택을 해보시면
04860 ISBN 978 89 6403.
이렇게 글자를 읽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눈 모양 아이콘 터치하시고
뉴스 오터 1인 푸드 여행 맛집 패션 뷰 큐 웰팟.
이러면 바로 읽어줍니다. 사진을 찍으시고 눈 모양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빅스비 비전이 만약 실행이 안 된다 하시면 권한을 허용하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정에 가셔가지고요. 여기에 글자 읽어주기 요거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요게 켜져 있어야 그게 가능하니까 요거 켜주시면 됩니다. 12번째는요. 통화 자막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상대방과 통화 내용을 화면에 실시간으로 자막으로 띄워주는 기능입니다. 시끄러운 곳에서 통화할 때나 상대방의 목소리가 좀 듣기 어렵다 이런 상황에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상대방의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돼서 채팅창처럼 보이고 내가 타이핑한 글자도 AI가 대신 읽어줘서 통화를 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전화기 앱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전화기 앱에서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누릅니다. 그리고 설정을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통화 자막이라고 있습니다. 이 통화 자막을 설정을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통화 중일 때 대화 내용 화면에 보여주고요. 자막 기능은 듣기 힘든 환경에 있을 때 유용합니다. 필요할 때 상대방에게 통화가 자막으로 변환되고 있다고 알려주세요 라고 나오는데요. 요걸 켜주시면 통화 자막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보이스피싱 탐지 및 알림 기능인데요. 요거는 최신 갤럭시 UI 8.0 이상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통화 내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보이스피싱이 의심이 된다 그러면 경고를 띄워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걸 설정을 하실 때도 전화기 앱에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누르시고요. 설정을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 보이스피싱 의심 전화 알림이 있는데요. 요걸 켜놓아 주시면 통화 중일 때 보이스피싱이 의심된다 그러면 보이스피싱이 의심된다고 알림창이 뜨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경각심을 가지고 통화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갤럭시의 숨은 기능 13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이 많으니까 활용해 보시고 스마트폰을 조금 더 스마트하게 쓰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디지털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